차라리 할 거면 타이쿤 알엔지가 낫지. 타이쿤이 역시 떡상 중이라 가지고 타이쿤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쿤도 천상 있음. 진짜요? 킹에도 못 들어갔다는데? 뭐죠 이 빨간색은? 어, 칠만 뭐야 칠만! 들어오자마자 칠만이요? 이거 실화야 이거? 왜? 재난의 문. 아, 필요 없는데 이거? 아! 어! 아, 튕겨! 아, 튕기면 어떡해 내 재난의 문! 와 또, 아, 이거 아니죠 진짜. 뭐만 하면 다 튕겨 진짜. 이거 어이가 없어요 님들아. 재난의 문 삭제되냐 이러면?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는 형 소스를 하라는 개심. <laughs> 어, 아 뭐야? 아, 마지막에 뽑은 거에 별로 나오네 얘들아. 저장이 되네. 사라지지 않고. 이러면 개꿀이죠. 오랜만에 보는데 타이쿤 쩐다. 제가 지금 잘 해놨어요. 이게 독가스를 마지막에다 좀 살포해놓고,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안 넣어놨습니다. 이건 뭐죠? 경고. 시간 취약 광석은 시간 기반 특성에 추가되면 파괴됩니다. 아, 시간이 적은 애들은 이 시계 같은 애들한테 파괴되나 보네. 뭔 말인지 딱 알았다 이거. 제가 아직까지 불을 안 넣어놨거든요. 불을? 불을 엿다 넣으면 아마 파괴될 거야. 이 게임 이름 뭐임? 타이쿤 알엔지요. 요새 떡상 중인 게임이죠. 아, 천상의 물약은 어떻게 쓰는 거임 근데? 이 타이쿤 알엔지에서 천상의 물약 있는 사람이 있어요? 타이쿤 알엔지 천상 물약 살짝 똥임. 아 그래요? 그럼 안 까는 게 낫겠죠. 근데 타이쿤 알엔지도 할 게 없어요. 이 보시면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임이라 가지고 할 게 없음. 운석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십만 분의 일 나올 때까지. 이 사람 어떻게 배치하는지 한번 보자. 일단 오버클럭댐이랑 그 다음에 황금, 그 다음에 오버클럭댐, 황금, 부정적. 오, 이건 뭐야? 와, 쫀다. 천상의 폐허 오버클럭이다 이것도. 와, 이 사람 이렇게 배치해놨네. 오, 이건 확률이 몇이래? 천상의 폐허 이것도 십만이네. 십일만 사천? 음, 좋은데 나도 오버클럭댐 좀 많이 써볼까? 내 아이템은 근데 오버클럭댐이 별로 없음. 내 건 어떻게 배치돼 있어 지금? 오버클럭댐이랑 어, 재난의 문. 이것도 오버클럭댐이잖아. 넣고 였다가 였다 삼성풀 넣을까? 나 왜 안 본 사이에 좋은 게 많아졌지? 아, 삼성풀 안 좋아요? 그러네, 다 없어지네 삼성풀 넣으니까. 어? 아니 아무것도 못 살아남는데? 이거 맞는 거야? 재난의 문 앞에 놓으면 안 돼요? 아 그래요? 괜히 했네. 였다가 표준. 오, 뭔데 이거? 이런 거 언제 뽑았지 내가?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경고. 여기서 다 사라지네 여기서. 부정적 실험실은 안 좋은 것 같은데 그거 설명 잘 읽어보면은 페널티 설명이 있어요. 제가 영어를 못해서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Your 네, 그렇다고 하네요. 이걸 뭘로 바꿔야 될까? 여기 있는 걸. 여기 있는 걸 또 표준으로 바꿀까? 오! 더 못 오는데 이러니까? 이 시계는 뭘로 바꾸는 게 좋을까? 아니 뭘로 바꾸라고 이거. <laughs> 황금? 아니 경고가 더 많아졌는데? <laughs> 님 이거 배치 오케이함? 영어로 번역되는데요. 아, 얘도 모르네 그러면. 광산 태워먹는 게임 타이쿤 알엔지. 아 이것 때문인가 진짜? 그러면은 여기다가 화염발사기를 놓고 여기다가 재난의 문. 야 이게 맞네. 이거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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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만 잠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여기다가 시계 하면은 싹 다 들어가겠죠? 야 이거지 이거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좋아요 좋아요. 이거죠 이거죠 여러분들. 형 하데스 알엔지 해줘. 하데스 알엔지 접었어요. 복잡한데 다른 거 하죠. 아 복잡하면은 다른 거 하면 안 되죠. 어, 한번 배워가야죠 배워가야죠. 원래 배워가는 게 맞죠. 몰라도 배워가는 게 이 배우는 맛이 있기 때문에. 어 야 이거 좀만 더 모으면은 타이쿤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좋은데?
야야야, 좀만 더 힘을 내봐. 돈이 잘 모이네 이렇게 하니까. 이게 맞았네. 근데 이거 왜? 아, 이거 안 돌아가고 있었네. 아, 몇 분 동안 안 돌리고 있었던 거야 이거. 아, 어쩐지 허전하더라. 제 집 놀러 오실래요? 아, 귀찮아요. 저 지금 바쁜 거 안 보여요? 님 집 커요? 님 타이쿤 업그레이드 몇인데요 이거? 야! 니가 그걸 왜 먹어? 내 집에 있는 건데. 아, 다 내 집에서 나가! 다 나가! 아, 뭐야? 아, 여기가 마지막이구나. 이 마지막에 두 개 다 생겼네. 여기다 화염발사기 넣고 여기다가 dragon 어떤데? Dragon 하면 타면서 얘가 다 죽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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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비켜 비켜. 여기다가 쟤네는 넣으면은 이렇게 슈슈슈슈. 그쵸 그쵸, 이거죠. 여기다가 하나 더 넣고 싶은데 여기다가도 재난레몬 하나 더 넣어볼까? 이렇게 하면 다 죽나 애들? 아, 이렇게 하면 죽네. 여기 하나 더 넣으면 죽는다 이거. 그럼 여기다가 광석 흡수기? 이거로 넣어볼까? 어, 이러니까 산다. 이 게임 아우라 개쩐다고요? 음, 그런 거 같기도 해. 재밌어요 되게. 할만한 게임이야. 이거 왜 경고 뜨는 거야? 시간이 취약한 기반의 특성이 추가되면 파괴됩니다. 그러니까 위에 있는 게 얘들아, 내가 좀 유심히 봤거든요. 여기서 얘가 오버클럭 때문에 강한 블럭들을 뽑아주는 기계인 거야? 아니면은 오버클럭 때문에 약한 광석이라는 거야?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오버클럭 때문에 되게 많거든요. 일단 좋은 거만 싹 다 때려박긴 했거든. 여기다가 오염 쓰지 말라고요? 이거요? 이거 딱 봐도 오염인데? 초록색인 거 보니까. 근데 표준이야 표준. 이거 오염은 안 쓰겠습니다. 그러면 얘도 황금이고, 나 오염 쓰고 있는 건 없거든요. 일단 얘가 오염일 리는 없다. 얘 황금, 얘 표준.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오염? 얘는 부정적. 아, 부정적에서 막히는 애들도 있나 이거? 음, 여기서 막히는 애들은 없네. 자, 파란색 만 오백분의 일 필요 없는 거 같죠 이거? 만분의 일 따리는 다 필요 없어 이거. 십만분의 일 뽑고 싶다 그러면은 좋은 거 나올 텐데. 사랑님 오염 dropper입니다. 오염 dropper라고요? 이거요? 이거 오염이라고요? 가열된 물방울. 이게 오염이야? dropper 중에 오염이 뭐가 있... 아, 이거네. 오염돼 있네 이거 얘들아. 이거 두 개가 오염이네. 음, 이거 두 개를 바꿔줘야겠다. 그럼 이거를 오버클럭 댐으로 바꾸자. 이거 어떤데? 이러면은 다 잘 넘어가나? 일단 백이십 큐비가 뭐였죠? 행운부터 좀 올려볼까 한번? 이거는 하려면 좀 먼 것 같고 럭키 업그레이드부터 한번 해볼게요. 근데 뭐죠 여러분들? 뭐가 왜 이렇게 없지? <laughs> 이거 버그예요 님들아? 잠깐만. 야, 이거 왜 광석들이 이렇게 안 나오냐 이거? 뭐, 뭐가 문제지 이거? 야, 이거 오염이 나을 것 같은데? 뭐가 문제지? 어디서 없어지는 거야 얘들아 이거 어디서? 뭐야? 애초에 나오는 게 적어졌는데 얘들아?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아, 블럭들이 합쳐져가지고 렉을 줄이는 거야 이게? 아, 그러면은 정확히 나오고 있는 거야? 아, 화염방사기는 하나씩만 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잘 들어오고 있는 거 맞나? 음... 이거 전에 거는 많았잖아요 님들아. 근데 왜 더 없어진 거 같냐? 아, 얘 왜 자꾸 내 옆에 있는 거냐 얘는? 아, 왜요? 왜 자꾸 와요? 타이쿤 속도가 다르잖아요. 아니, 타이쿤 속도가 뭔데요 님아? <laughs> 저 아무것도 몰라요. 타이쿤 속도가 뭐지? 타이쿤이 뭐야 애초에? <laughs> 저기요, 알려줄 거면 끝까지 알려주고 가요. 이거를 그러면 아까 똑같이 맞춰보자. 이거를 황금으로 바꾸고 이러면 그대로 나오지 않을까? 타이쿤이 아니라 광석 속도 차임. 드랍 속도라고 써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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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는데? <laughs> 여기 옆에 있다는 건가? 드랍 스피드. 일단 여기 있는 거, 어, 뭐야, 밑으로 내릴 수가 있네 이거? 자동 재가입 이거 아니고. 아, 모르겠다. <laughs> 이 게임 어질어질해. 그니까 이 게임 왜 이렇게 어렵냐? 아까랑 똑같이 해놨는데도 안돼. 분명 이거보다 많았거든요, 개수가. 아, 여기 써있네 얘들아. 드랍 속도 삼 점 영. 아, 그러네. 삼 점 영, 일 점 이. 얘가 영 점 사네 드랍 속도가. 이런 쓰레기 같은. 너로 바꾸자. 좋아 좋아. 드랍 속도 일 점 이. 자, 구리광산 이거 일 점 칠. 은근 빨라. 여기 보시면 드랍 속도 영 점 이네. 영 점 이. 이거 어쩐지 느리더라. 어? 이거 사 점 일이다 드랍 속도. 좋아요. 이렇게 하면 더 많아지지 않을까요? 아우라 만드셨나요? 그게 뭐임? 아우라가 있어요 이 게임에? 중앙섬 아래에 있다고요? 어, 따라오라는데? 어, 따라가. 어, 뭐야 뭐야! 운석 운석 얘들아! 운석이다 운석! 그쵸 그쵸 그쵸, 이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했잖아요, 무조건 뜬다니까. 예? 구십삼만이요? 아니 이게 뜬다고요? 어어 어어! 뭐가 뜬 거지? 이거네. 삼성풀. 한번 껴볼까? 마지막에 한번 놔보자. 산성풀. 이게 구십삼만이라고요? 이게 볼품이 없지? 어어? 버텨 버텨 견뎌! 죽지마! 형 타이쿤 rng 재밌음? 할만함? 할만해요. 뭐죠? 아, 여기가 첫 번째가 아니네? <laughs> 여기다 놓으면 안되네 얘들아. 여기다가 일단 광석 흡수기, 아니 아니야, 광석 연마기 이거 해놓고 마지막에다 산성풀. 이거죠 이거죠. 형 삭제되고 있음 경고 뜨고, 아 경고 뜨고 있으면 삭제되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네. 여기 삭제되고 있다는 거네. 이걸 또 바꿔야겠네 그러면. 아니 뭐가 제일 좋은 거야? 표준을 뽑아야 돼 표준을? 오버클럭됨도 안 좋은 거 같고. 수소탱크? 이거? 황금이 그나마 좋은 건가? 너무 어렵다. 앞에다 화염을 해야 된다고요? 앞에다가? 앞에가 어디야? 여기요 여기? 산성풀을 엿다 놓으면 안 돼요? 일단 가자. 일단 아우라 한번 만들어보죠. 어 뭐야 또 떴다고? 예? <laughs> 또 나오는데요 님들아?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십사만 분의 일. 지금 운석 두 번. 또 또 또 또 뭐가 떨어진 거야 이번에는? 아 이거 이거 아닌데? 화염발사기 아니잖아. 이거 다 들어가고 있는 거 맞아? 나 지금 뭘 뽑은 거지 지금? 이건가? 이거 아니고 이건가? 이거네 이거. 야 이거 뽑았네요 님들아. 십사만 분의 일 맞네 이거. 좋습니다. 이거죠 이거죠. 가봅시다. 아우라 한번 만들어보죠. 키야. 그쵸 그쵸, 이거죠 이거죠. 이게 저의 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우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들. 럭키 아우라, 스피드 아우라. 만들 수 없는데요 절대로. <laughs> glitch cube는 뭐야? 파스텔 큐브, 황금 큐브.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죠? 아니, 애초에 만들 수가 없구만. 표충 큐브가 뭐야? 럭키 큐브랑 자꾸 어디서 사라지는 걸까? 애초에 나오는 개수가 적어졌어 전 거보다. 이게 좀 이상하다 지금. 여기서 사라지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그러면은 광석 흡수기 entity zero? 이러면 되지 않을까? 이 게임 어디서 해본 것 같은데? 그쵸? 이만 육천 분의 일. 과연? 오버클럭된 황금 마그네티톤? 이거 좋은 건가? 여기서도 사라지고 있는데 얘들아? 황금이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나 보네. 일단 십만 분의 일이 두 번이나 떴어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좀 잠수 좀 태워놔야 되나 이거? 형 킹피스는 버릴 거임? 들어가면은 용떡 문 줄 수 있는데 그게 다 무제한이어도 안 할 것 같은데. 업데이트하면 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여러분들 없앨게요. 이거 없애고 한번 지켜보자. 형 최대 용량 늘리고 잠수 타셈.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사십 개밖에 안 늘려주네. 떡밥 나와가지고 곧 할지도. 그니까 곧 있으면 킹피스 업데이트 할지도 몰라요. 그래가지고 일단 존버하고 있긴 함. 계속 뭐가 뜨긴 뜨죠. 근데 좋은 건 아니네요. 완전 좋은 건 아니네. 그래도 이번엔 에메랄드 빛깔 육만 팔천구백분의 일? 좋은데 아 필요 없는 거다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드래곤 그거? 드래곤이 하나 더 뜬 거 같은데 드래곤은 필요 없어. 불이라 가지고 저거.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십만 분의 일 두 개를 뽑았는데요. 이건 거의 백만이죠. 백만이 나왔네요. 야, 타이쿤 하면서 거의 첫 백만인데 구십삼만, 정확히 구십삼만이지만 백만으로 칩시다. 이렇게 백만도 한번 뽑아봤고 운석 두 번이나 봐서 정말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이백만, 천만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